안녕하세요. 토토웨이입니다. 첼시와 크리스탈 팰리스의 2025-26 프리미어리그 개막전은 런던 라이벌 간의 중요한 맞대결로 양팀 모두 전력 변화와 전술적 변수 속에서 새 시즌을 시작합니다. 첼시는 수비진에 큰 공백이 생겼습니다. 레비 코릴이 프리시즌 중 전방 십자인대를 파열하며 시즌 대부분을 결장하게 되었고 웨슬리 포파나와 브누아 바디아실 역시 부상 여파로 나서지 못합니다. 이에 따라 토신 아다라바이오와 트레보 찰로바가 중앙 수비를 구성할 예정입니다. 공격에서는 지난 시즌 뉴캐슬전에서 퇴장당한 니콜라스 잭슨의 출장 정지로 인해 조아오 페드루가 선발로 출전할 것으로 보이며 밀란전에서 멀티골을 기록한 리암 델랩은 벤치에서 출격 대기할 수 있습니다. 중원의 로메오 라비아 역시 부상으로 출전이 어려운 상황입니다. 은조 마레스카 감독은 AC 밀란과 레버쿠젠을 상대로 한 프리시즌 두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며 나름대로 새 시즌을 준비했지만 클럽 월드컵과 컨퍼런스 리그로 인해 프리시즌 자체는 매우 짧았고 체력적 준비도 완전치 않습니다. 지난해 챔피언스리그 진출이라는 성과를 거두긴 했지만 시즌 중반 이후 급격한 부진으로 비판을 받은 만큼 이번 시즌은 안정적인 출발이 절실합니다. 팰리스는 현재 9경기 연속 무패 중이며 지난주 커뮤니티 실드에서 리버풀과의 승부차기 접전 끝에 우승을 차지하며 분위기를 한껏 끌어올렸습니다. 그러나 주전 수비수 마크 게이와 공격의 핵심 에베레치 에제의 이적 가능성이 여전히 존재하며 이들의 출전 여부가 경기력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미드필더 다이치 카마다는 부상으로 출전이 불투명하며 애덤 워튼과 제퍼슨 레르마, 윌 휴스 등이 중원 조합으로 나설 전망입니다. 에디 은케티아는 프리시즌 부상으로 결장하며 장기 부상자인 셰이크 두쿠레와 차디 리아드도 여전히 복귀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이처럼 스쿼드에 일정한 제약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팰리스는 조직력과 수비 중심 전술을 통해 지난 시즌 후반부터 꾸준히 상승세를 타고 있으며 컨퍼런스 리그 예선까지 겹친 빡빡한 8월 일정을 앞두고 있습니다. 양팀 최근 맞대결 전적에서는 첼시가 압도적입니다. 프리미어리그에서 팰리스를 상대로 15경기 연속 무패가 이어지고 있으며 스탬포드 브리지에서는 8경기 연속 무패입니다. 특히 런던 라이벌을 상대로 한 개막전 4경기에서 모두 승리한 기록도 있어 홈에서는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난 시즌 홈에서 팰리스의 무승부를 허용했던 점, 그리고 팰리스가 커뮤니티 실드에서 보여준 조직력과 투지를 고려하면 이번 경기 역시 예상만큼 쉽게 풀리지 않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첼시가 전력 공백과 시즌 초반 체력 부담 속에 고전할 수 있고 팰리스는 탄탄한 수비와 긍정적인 분위기를 바탕으로 승점 1 이상을 노릴 수 있는 경기입니다. 에제와 게이가 선발로 출전한다면 팰리스의 무승부 가능성은 더욱 커질 것입니다. 노팅엄 포레스트와 브렌트포드의 2025-26 시즌 개막전은 두 팀 모두에게 중요한 시험 무대가 될 전망입니다. 각각 유럽 대항전 진출권에 근접했던 지난 시즌의 기억을 뒤로하고 새롭게 재편된 스쿼드로 새로운 출발을 노립니다. 노팅엄 포레스트는 이번 여름 안소니 엘랑가를 잃었지만 핵심 자원인 모건 깁스 화이트를 지켜냈고 오마리 허친슨, 제임스 메가티 등 젊고 재능 있는 선수들이 곧 합류할 예정입니다.
특히 스위스 윙어 다니엘 은도에는 이번 시즌 큰 기대를 받는 자원으로 지난 5월 코파 이탈리아 결승전에서 결승골을 터뜨린 바 있으며 개막전 선발 출전이 유력합니다. 전 시즌 팀 내 최다 득점자였던 크리스 우드 또는 새로 영입된 브라질 출신 스트라이커 이고르 제주스가 최전방에 설 가능성이 큽니다. 미드필더 니콜라스 도밍게스가 무릎 부상으로 결장하는 것을 제외하면 특별한 부상 문제는 없는 상황이며 누누 에스피리투 산투 감독은 홈에서 강했던 팀의 이미지를 회복하는 것이 이번 시즌 초반 핵심 과제입니다. 지난 시즌 중반까지 홈 15경기에서 9승 3무 2패로 강세를 보였지만 마지막 4경기에서는 단 1무 3패로 부진하며 마무리했습니다. 프리시즌 성적은 만족스럽지 못했습니다. 단 한 경기에서도 승리를 거두지 못했고 마지막 두 경기는 연속 0대0 무승부에 그치며 공격진의 감각이 살아나지 않은 모습입니다. 그러나 감독 누누는 프리미어리그 개막전에서 5경기 연속 무패의 전적을 자랑하고 있으며 시즌 첫 경기에서 꾸준히 결과를 챙겨온 인물입니다. 반면 브렌트포드는 이번 시즌부터 토마스 프랭크 감독이 물러나고 키스 앤드류스가 신임 사령탑으로 부임하면서 새로운 체제를 출범시켰습니다. 프랭크 감독의 7년 집권 이후 처음으로 맞는 시즌인 만큼 기대와 불안이 공존하는 상황입니다. 브렌트포드는 이번 여름에도 여러 이적 이슈로 바빴습니다. 핵심 공격수 브라이언 은베우모는 이미 팀을 떠났고 요한 위사는 이적을 원하며 이번 경기에 출전하지 않을 예정입니다. 반면 부상에서 복귀한 이고르 티아고가 출전 의지를 드러내고 있으며 리버풀에서 합류한 새로운 골키퍼 카오이민 켈러는 출전 여부가 불투명합니다. 미드필드에서는 조던 핸더슨이 크리스티안 뇌르가르드를 대신해 데뷔전을 치를 것으로 보이며 20세 신예 안토니 밀람보도 실전 데뷔 가능성이 있습니다. 브렌트포드는 프리미어리그 승격 후 개막전 무패 행진을 이어오고 있으며 매 시즌 개막전마다 2골 이상을 기록 중입니다. 지난 시즌 후반기에는 원정에서 특히 강한 모습을 보였는데 2025년 들어 가장 많은 원정 승점과 승리를 기록한 팀이 바로 브렌트포드였습니다. 최근 시티 그라운드 원정에서도 강한 면모를 보이며 지난 10번의 리그 원정 중 6승 2무 2패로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노팅엄 포레스트는 전반적인 전력 유지와 젊은 선수 영입으로 긍정적인 리빌딩을 시도하고 있지만 프리시즌에서의 공격력 부재, 홈 경기 후반기 부진은 우려 요소입니다. 반면 브렌트포드는 감독 교체와 핵심 자원 이탈이라는 불안 요소에도 불구하고 조직적인 수비와 날카로운 역습을 앞세운 원정 강세를 지속하려 할 것입니다. 전력과 분위기, 프리시즌 내용 등을 고려할 때 무승부 가능성이 가장 높은 시나리오입니다. 노팅엄은 홈에서 반등을 노리겠지만 브렌트포드는 여전히 견고한 원정팀이며 새로운 감독 체제에서 나쁘지 않은 출발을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아스날의 프리미어리그 2025-26 시즌 개막전은 이번 시즌을 가늠할 수 있는 굵직한 맞대결이 될 전망입니다. 특히 이번 여름 이적 시장에서 서로 맞바뀐 듯한 행보를 보인 베냐민 셰슈코와 빅토르 유케레스의 첫 맞대결이 주요 관심 포인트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먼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루벤 아모림 감독 체제에서의 첫 풀시즌을 시작합니다. 유럽 대항전에 나서지 않는 만큼 리그에 전념할 수 있는 환경을 갖췄지만 그만큼 초반 성적에 대한 압박도 존재합니다. 아모림 감독은 셰슈코를 중심으로 브라이언 음베우모, 마테우스 쿠냐와의 새로운 공격 조합을 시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경우 팀의 핵심 브루노 페르난데스는 다소 뒤로 내려와야 하는 전술 변화가 따릅니다. 셰슈코 외에도 조슈아 저크지와 안드레 오나나는 부상을 털고 출전 가능하며 라스무스 호일룬도 벤치에 이름을 올릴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누사이르 마즈라위, 리산드로 마르티네스는 개막전에 나설 수 없습니다. 프리시즌 성적은 무패로 나쁘지 않았지만 리즈, 에버튼, 피오렌티나와의 무승부는 평가를 제한하는 요소로 작용합니다. 특히 지난 시즌 단 한 번도 리그에서 연승을 하지 못했던 점을 감안하면 개막전에서의 승리는 심리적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경기를 승리할 경우 아스날 상대 통산 100번째 승리를 기록하게 되어 역사적인 순간이 될 수도 있습니다. 반면 아스날은 유럽 무대에서 쓴맛을 봤지만 시즌 막판 에미리츠컵 우승을 통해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애슬레틱 빌바오를 상대로 3대0 완승을 거두며 시즌 개막을 앞두고 좋은 분위기를 만들었고 새 영입생 유케레스와 마르틴 주비멘디도 즉시 전력감으로 뛰어난 활약을 보여줬습니다. 특히 유케레스는 데뷔전에서 골을 기록하며 존재감을 각인시켰고 주비멘디는 중원에서 전방으로 날카로운 연결을 만들어냈습니다. 이로 인해 사카와 하베르츠, 외데고르와의 조합은 상당한 시너지를 기대하게 만듭니다. 트로사르도 사타구니 부상이 회복 중이며 유일한 부상자는 가브리엘 제주스입니다. 아스날은 최근 리그 개막전 3연승 중이며 올드 트래포드에서 치른 리그 11경기 연속 득점 중이라는 점에서도 자신감을 가질 수 있습니다. 지난 시즌까지 리그 3년 연속 준우승을 차지한 아스날은 이번 시즌을 더는 미루지 않겠다는 의지로 가득 차 있으며 리버풀, 맨시티, 첼시와 함께 4파전 구도를 형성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맨유는 공격진 강화에 집중했지만 전술적 융합이 이뤄지기까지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반면 아스날은 이미 전력이 정비됐고 새 영입 선수들도 빠르게 녹아드는 모습입니다. 수비진에는 가브리엘 마갈량이스까지 복귀하면서 세트피스에서의 강점도 살아납니다. 아스날이 개막전 승리를 통해 또 한 번 강력한 시즌 출발을 알릴 것으로 보이며 유케레스가 데뷔전 득점과 함께 아스날의 첫 승을 이끄는 주인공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2025-26 라리가 시즌 개막전 셀타 비고와 헤타페의 맞대결은 양팀 모두에게 새로운 시즌의 방향성을 결정짓는 중요한 출발점이 될 전망입니다. 먼저 셀타 비고는 지난 시즌 라리가 7위를 기록하며 9년 만에 최고의 성적을 거뒀고 그 결과 유로파리그 본선 직행 티켓을 확보했습니다. 유럽 대회 병행이라는 부담이 따르지만 이번 시즌 역시 상위권 도약을 노릴 만큼 스쿼드의 완성도는 상승하고 있습니다. 여름 이적 시장에서는 일라이크스 모리바, 브리안 사라고사, 페란 유트글라를 포함해 총 5명의 선수를 영입했으며 이들 모두 이번 개막전에서 선발로 나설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38세의 베테랑 공격수 이아고 아스파스는 여전히 최전방을 책임질 핵심 자원으로 꼽히고 있고 오스카 미게사는 윙백 자리에 배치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하비 로드리게스, 아이두, 세르비, 두란, 스웨드베리는 부상 여파로 출전 여부가 경기 직전까지 불투명해 팀 전력에는 다소 변수가 존재합니다. 헤타페는 지난 시즌 13위로 가까스로 강등을 피한 팀입니다. 이에 따라 이번 시즌은 확실한 중위권 진입을 목표로 삼고 있으며 여름 이적 시장에서 후안미, 네유, 키코 페메니아, 무뇨스 등 다수의 선수들을 새롭게 합류시켰습니다. 특히 왼쪽 수비수 다빈치는 이번 경기에서 데뷔가 유력한 상황입니다. 그러나 수비 라인의 핵심이었던 오마르 알데레테가 선덜랜드로 이적하면서 생긴 공백은 쉽게 메워지지 않을 것으로 보이며 도밍고스 두아르테와 알렉스 산크리스는 징계로 결장, 후안미 역시 부상 가능성이 있어 데뷔가 미뤄질 수 있습니다. 공격진에서는 지난 시즌 부상에 시달렸던 보르하 마요랄이 건강하게 복귀해 개막전부터 골을 노릴 예정입니다. 지난 시즌 양팀의 맞대결에서는 셀타가 두 번 모두 승리했고 특히 홈경기에서는 1대0으로 깔끔한 승리를 거둔 바 있습니다. 통산 전적에서도 셀타가 11승 9무 10패로 근소하게 앞서고 있습니다. 헤타페는 지난 시즌 39실점으로 안정적인 수비를 구축했지만 득점력 부족은 뚜렷했고 이번 시즌 역시 이 문제가 반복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반면 셀타는 유럽 무대를 병행해야 하는 시즌을 맞아 개막전부터 강한 인상을 남기려 할 것입니다. 홈 이점과 조직력을 감안할 때 근소한 차이로 경기를 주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경기 자체는 팽팽한 흐름을 이어갈 것으로 보이지만 결정적인 순간 아스파스 혹은 유트글라의 한 방이 승부의 균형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개막전에서 셀타가 먼저 웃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2025-26 라리가 시즌의 막이 오르면서 아틀레틱 빌바오와 세비야가 맞붙는 개막전은 양팀 모두에게 매우 중요한 시험대가 될 전망입니다. 아틀레틱 빌바오는 지난 시즌 라리가에서 4위를 기록하며 10년 만에 챔피언스리그 무대에 복귀하는 쾌거를 이뤄냈습니다. 시즌 최종 승점은 70점. 확실한 도약이자 구단 입장에서는 대단한 성과였습니다. 하지만 시즌 준비 과정에서는 다소 불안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프리시즌 7경기에서 무려 6패를 당했고 그중에는 아스날에게 0대3으로 완패한 경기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경기 감각과 분위기 모두 아쉬운 상태에서 개막전을 맞이하게 된 셈입니다. 이번 시즌 아틀레틱은 구단 고유의 바스크 출신 선수 영입 원칙을 유지하며 오사수나에서 데려온 아레소 그리고 마요르카에서 합류한 나바로를 새 전력으로 맞이했습니다. 특히 아레소는 이번 경기에서 데뷔전을 치를 가능성이 높으며 공격진에서는 니코 윌리엄스와 이냐키 윌리엄스 형제가 변함없이 핵심 역할을 수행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수비의 중심이 될 예라이 알바레즈는 징계로 출전하지 못하고 에길루스, 프라도스, 산세트, 우나이 고메스는 부상 이슈로 명단 제외가 유력한 상황입니다. 반면 세비야는 지난 시즌 리그 17위라는 충격적인 성적으로 강등 직전까지 몰렸던 팀입니다. 승점 한 점 차로 간신히 강등을 피했고 이러한 위기를 계기로 AEK 아테네를 떠난 마티아스 알메이다 감독을 새롭게 선임하며 팀을 재정비했습니다.
이번 여름 이적 시장에서는 알폰 곤살레스, 가브리엘 수아소, 골키퍼 블라우디모스를 영입했고 지난 시즌 팀 내 최다 득점자였던 루케바키오가 여전히 공격의 중심에 설 예정입니다. 그러나 로익 바데, 에주케, 호안 조르당, 라몬 마르티네스, 니앙주, 이삭 로메로 등 주요 자원들이 컨디션 문제로 개막전 출전이 불투명하다는 점은 변수입니다. 세비야는 지난 시즌의 부진과는 달리 이번 프리시즌에서는 7경기 중 단 1패만을 기록하며 비교적 안정적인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경기는 원정이고 상대는 조직력과 수비 안정감이 강점인 아틀레틱 빌바오라는 점에서 결코 쉽지 않은 과제가 될 것입니다. 아틀레틱은 홈 이점을 살려 니코와 이냐키 윌리엄스의 빠른 측면 돌파를 적극 활용할 가능성이 크며 견고한 수비 라인을 중심으로 경기를 주도하려 할 것입니다. 반면 세비야는 루케바키오를 앞세워 역습을 노릴 전망이지만 다수의 부상자와 수비 불안이 변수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국 이 경기는 아틀레틱이 근소한 차이로 앞설 가능성이 높습니다. 개막전에서 어떤 흐름이 펼쳐질지 양팀의 초반 분위기를 가늠할 수 있는 중요한 승부가 될 것입니다. 2025-26 라리가 시즌 개막전에서 에스파뇰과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맞붙습니다. 양팀 모두 여름 이적 시장에서 활발한 보강을 단행한 만큼 새로운 얼굴들의 데뷔전이 예정된 중요한 승부가 될 전망입니다. 먼저 에스파뇰은 하비 에르난데스가 부상으로 결장하지만 나머지 주전 자원들은 대부분 출전이 가능한 상태입니다. 이번 여름 브라가에서 완전 영입한 로베르토 페르난데스는 지난 시즌 임대 시절 6골을 기록하며 눈도장을 찍었고 이번 경기에서도 중앙 공격수로 선발 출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골키퍼 드미트로비치와 수비수 미겔 루비오 역시 새롭게 선발로 나설 전망입니다. 기존 주전이었던 하비 푸아도는 지난 시즌 12골을 기록한 핵심 자원으로 이번 시즌에도 공격을 이끌 핵심으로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한편 아틀레티코는 수비수 호세 히메네스가 근육 부상으로 출전이 불투명하지만 그 외에는 디에고 시메오네 감독이 대부분의 전력을 가동할 수 있는 상태입니다. 특히 이번 여름 대거 영입한 한코, 루게리, 카르도소, 바에나, 알마다가 모두 선발 출격할 가능성이 높으며 총 5명의 신입생이 한꺼번에 선발로 나설 수도 있습니다. 전방에서는 지난 시즌 맨체스터 시티에서 이적해 리그 포함 29골을 기록한 훌리안 알바레스가 공격의 중심으로 활약할 예정입니다. 에스파뇰은 지난 시즌 라리가에서 11승 9무 18패로 간신히 잔류에 성공했으며 여름 이적 시장에서 9명의 선수를 영입하며 전력을 대폭 보강했습니다. 프리시즌 6경기에서 4승 1무 1패라는 긍정적인 결과를 만들었고 특히 8월 8일 뉴캐슬과의 2대2 무승부는 자신감을 높여주는 결과였습니다. 반면 아틀레티코는 지난 시즌 리그 3위를 기록하며 꾸준한 상위권 전력을 이어갔고 이번 시즌은 바르셀로나와 레알 마드리드와의 격차를 좁히는 것이 목표입니다. 여름 이적 시장에서는 바에나, 한코를 비롯해 라스파도리, 알마다, 루게리, 카르도소 등 다수의 신입 선수들이 합류했으며 이들이 팀에 얼마나 빠르게 녹아들지가 초반 성적의 핵심이 될 것입니다. 다만 클럽 월드컵 조별 탈락이라는 아쉬움을 뒤로하고 리그에서의 반등이 절실합니다. 전력상으로는 아틀레티코가 앞서지만 많은 신입 선수들이 한꺼번에 투입되는 만큼 조직력 면에서는 불안 요소가 존재합니다. 에스파뇰은 홈 이점과 조직력을 바탕으로 버틸 수는 있겠지만 결정력에서는 알바레스를 앞세운 아틀레티코가 우위입니다. 따라서 이번 경기는 접전 끝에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근소하게 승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2025-26 프랑스 리그앙 개막전 파리 생제르맹과 낭트의 맞대결은 명확한 전력차가 존재하는 경기로 평가됩니다. 특히 파리 생제르맹은 지난 시즌 챔피언스리그 우승을 포함한 4관왕을 달성하며 유럽 최고 수준의 전력을 과시했고 이번 시즌 역시 리그 5연패에 도전합니다. 먼저 파리 생제르맹은 클럽 월드컵 여파로 인해 시즌 준비가 늦어진 점이 변수입니다. 실제로 주중 열린 토트넘과의 경기에서도 75분 동안 고전하며 0대2로 끌려갔지만 후반 막판에 보여준 집중력으로 승부를 연장전으로 끌고 가며 결국 승리를 거뒀습니다. 이는 여전히 선수 개개인의 클래스가 리그 수준을 압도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장면이었습니다. 이번 경기에선 클럽 월드컵 결승에서 퇴장을 당한 주앙 네베스가 징계로 결장하며 토트넘전에서 교체 투입 후 흐름을 바꿨던 이강인과 파비안 루이스가 선발로 나설 가능성이 높습니다. 골키퍼는 지안루이지 돈나룸마의 이적이 유력한 가운데 릴에서 영입한 루카스 슈발리에가 다시 한번 선발 출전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반면 낭트는 상당한 전력 공백과 불안 요소를 안고 시즌을 맞이합니다. 지난 시즌 리그 16위로 겨우 강등을 피했고 최근 세 시즌 연속 하위권에 머물렀습니다. 새 감독 루이스 카스트로가 새 출발을 알렸지만 전력 누수와 부상자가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시즌 리그 11골을 기록한 핵심 공격수 마티스 아블린이 이적설로 명단에서 제외됐고 AZ 알크마르에서 임대로 영입한 마이켈 라도 역시 허벅지 부상으로 출전이 어렵습니다. 이적 시장에서는 제제, 도우글라스 아우구스토, 카스텔레토 등 주축을 이적시켜 약 3천만 파운드를 벌어들였고 이 자금을 바탕으로 9명의 선수를 새롭게 영입했지만 조직력은 아직 맞춰지지 않은 상황입니다. 실제로 프리시즌 마지막 4경기를 모두 패하며 경기력에서도 큰 불안감을 드러냈습니다. 통계적으로도 낭트는 파리 생제르맹의 극도로 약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지난 13번의 홈 경기 중 10번을 패했으며 2006년 이후 파리 생제르맹을 상대로 29경기 연속 무실점 경기를 만들지 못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리그 개막전에서도 최근 8시즌 연속 승리가 없을 만큼 스타트가 좋지 못한 팀이기도 합니다. 파리 생제르맹은 지난 시즌 리그 원정 41경기 중 단 1패만을 기록한 극강의 원정 전적을 자랑하며 개막전 역시 큰 어려움 없이 잡아낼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직 컨디션이 100%는 아니지만 이강인, 음바페, 우가르테, 파비안 루이스 등 다양한 자원이 경기 흐름을 장악할 수 있는 전력입니다. 낭트 입장에선 수비적으로 버티며 역습을 노리는 전략 외엔 뚜렷한 해법이 없어 보이며 새 얼굴들이 많은 만큼 조직력 측면에서도 큰 기대를 걸기 어렵습니다. 결론적으로 이번 경기는 파리 생제르맹이 경기 초반부터 점유율과 찬스에서 확실한 우위를 점하며 비교적 무난한 승리를 거둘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특히 낭트의 불안한 수비와 경험 부족은 파리 생제르맹의 공격 자원에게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2025-26 리그앙 개막전 브레스트와 릴의 맞대결은 중상위권 경쟁의 흐름을 가늠할 수 있는 중요한 경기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브레스트는 지난 시즌 리그 9위로 마무리하며 2023-24 시즌의 기적 같은 3위 성적에 비하면 다소 아쉬운 결과를 남겼습니다. 하지만 에릭 루아 감독 체제 아래에서 시즌 초반 부진을 극복하고 이후 반등에 성공하며 다시 유럽 대항전 경쟁권까지 따라붙었다는 점은 긍정적인 요소입니다. 이번 시즌에는 보다 안정적인 출발을 통해 상위권 도약을 노리고 있으며 프리시즌 5경기에서 4승 1무로 무패 행진을 달리는 등 분위기는 상당히 좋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는 여름 이적 시장을 통해 합류한 루도빅 가주오르크와 미셸 디아즈가 데뷔전을 치를 가능성이 높으며 핵심 자원 저스틴 브루고는 출전이 어렵습니다. 하지만 나머지 주전 선수들은 대부분 출전이 가능해 안정된 스쿼드를 바탕으로 홈 개막전에 나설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한편 릴은 지난 시즌 리그 5위를 차지하며 또 한 번 유럽 대항전 진출에 성공했지만 골득실차로 챔피언스리그 티켓을 놓친 아쉬움이 큽니다. 이번 시즌에는 확실한 상위 4위권 진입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브루노 제네지오 감독 체제 하에 꾸준한 경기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올여름 영입한 베테랑 스트라이커 올리비에 지루는 프리시즌 2경기 연속골을 넣으며 빠르게 팀에 적응하고 있는 중이며 이번 경기에서 최전방을 이끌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토마 메니에는 출전 불가이며 티아구 산투스와 아이사 만디 역시 몸 상태가 완전치 않아 출전이 불투명합니다. 양팀 최근 맞대결을 살펴보면 브레스트는 홈에서 릴 상대로 5경기 연속 무패를 기록 중이며 2013년 3월 이후 릴은 이 원정에서 승리를 거두지 못하고 있습니다. 브레스트는 탄탄한 조직력과 상승세를 앞세워 홈 개막전에서 우세한 흐름을 가져갈 가능성이 높으며 릴은 경험과 개개인의 클래스에서 앞서지만 부상자 이탈과 원정 약세가 변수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전반적인 흐름과 전력을 고려할 때 브레스트가 개막전에서 근소하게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더 높아 보입니다. 특히 홈 이점과 프리시즌 흐름에서 릴보다 확연히 앞서 있다는 점이 결정적입니다.